안녕하세요. 러셀 영통에서 1월 윈터 스쿨부터 공부하여 세명대학교 한의예과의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정인지입니다. 재수를 결심한 뒤 고3 시절 매일 늦게 일어나서 의자에 앉은 뒤 휴대폰과 태블릿을 보던 제 모습이 떠올라서 저를 관리해줄 사람이 필요하다는 자아성찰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변에서 제가 원하는 그 시스템을 모두 갖추고 있는 학원이 바로 러셀 학원이었습니다. 전국 단위 사설 모의고사인 메데프 모의고사와 퀄리티가 보증된 퀄 모의고사를 응시할 수 있다는 점과 담임 선생님들의 적극적인 입시 정보 제공 등 다양한 메리트들에 윈터 스쿨 이후의 정규반까지 쭉 러셀에서 재수 생활을 이어나가겠다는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저는 메디컬을 목표로 하고 있었지만 고3 때 수능 성적은 메디컬을 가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이미 저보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들을 넘어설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봤을 때 그 답은 절대적인 공부량을 늘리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1월부터 3월 전까지 그 두 달간 각 과목의 개념 강의를 끝내놓으면 남들이 3월부터 개념 강의를 듣고 있을 때 그들보다 앞서서 기출문제나 N제를 풀고 있을 것입니다. 대입을 일찍 시작하는 게 남들보다 한 발 또는 두 발 이상을 먼저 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6평 전까지는 개념학습과 기출학습에 치중했습니다. 6평 후에는 6평 때 아쉬웠던 과목 위주로 개념 보수를 조금 더 한 뒤 본격적으로 N제 학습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매주 전 과목 모의고사를 한 회씩 홀로 응시했습니다. 이후 9평을 응시한 뒤에 N제와 모의고사를 50대 50 비율로 병행을 하다가 수능 직전 10월에서 11월에는 매일 실전 모의고사를 응시하며 실전 감각을 끌어올린 채로 수능 시험장에 입시를 하였습니다. 국어는 언매와 매체를 선택했습니다. 개념 강의를 하나 듣고 기출문제를 계속 돌렸으며 6평 이후부터 리트 등에 나오는 다양한 지문과 러셀에서 제공하는 사설 모의고사들을 풀었습니다. 또한 모르는 부분이 생기면 선생님께 가서 질문을 했고 이해하기 쉽게 지문을 잘 분해해서 설명해 주셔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수학은 미적분을 선택했습니다. 수학 강의를 들은 후 N제들을 무더기로 사서 풀었습니다. 이때 러셀 1일 수학 30제를 활용하여 제 풀이를 정갈하게 정리하며 하루에 정해진 양만큼 딱딱 맞아떨어지게 문제를 풀 수 있어서 편리했습니다. 또한 러셀에서 제공하는 월간 장영진을 매달 응시하며 높은 질의 문제로 제 실력을 확인할 수 있어 자극제가 되었습니다. 탐구는 물리학 1과 지구과학 1을 선택했습니다. 3월까지는 개념과 기출을 무조건 끝낸다는 마음가짐으로 공부에 임했고 4월부터는 N제와 자료 해석 강의를 들으며 실력을 쌓아나갔습니다. 지구과학의 경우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과목이라 개념 공부를 할 때 좀 더 공을 들였으며 매일매일 백지 복습을 하며 암기사항을 정리하였습니다. 물리학의 경우 현역 때 긴장해서인지 좋지 못한 성적을 받아 불안했었는데 N제와 모의고사를 부단하게 풀어가며 긴장해도 풀 수 있는 실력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그리고 과탐의 경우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의 의존도가 상당히 높기에 두 과목 모두 두 번 이상씩 풀어서 연계 교재에 있는 신유형 내용을 숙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장영진 선생님의 실전 모의고사 수업이 좋았습니다. 개념이나 문제풀이 팁을 얻으려는 목적보다는 다른 학생들과 함께 시간을 맞추어 실전 감각을 기르기 위해 강의를 수강했습니다. 주변에서 들은 대로 장영진 선생님의 모의고사는 퀄리티가 매우 좋았으며 복습을 위한 학습지도 나눠주셨기에 실전 감각과 실력 향상 모두 챙겨갈 수 있었던 매우 좋은 수업이었습니다.
스탠딩 책상이 좋았습니다. 저는 잠이 많아 하루에 6에서 7시간을 자도 조는 일이 많았습니다. 러셀에는 각 관마다 스탠딩 책상이 구비되어 있어서 공부하며 졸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넓은 책상과 바로 옆에 책장도 공부를 편리하게 했습니다. 우선 책을 놓거나 모의고사를 놓을 때 공간의 제약을 덜 받으며 책장이 바로 옆에 있어 책을 꺼내기 위해 이동하지 않아도 되어 좋았습니다. 가장 메인은 역시 선생님들과 조교님들의 면학 분위기 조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졸 때마다 깨워주시고 학습 지도도 해주시고 아침에 졸린 아이들을 모아두고 스트레칭을 시키고 여러 이벤트나 생활관리 강화 기간의 도입으로 면학 분위기가 조성되는 공간이라는 것이 러셀에 계속 남게 만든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좋았던 것은 역시 승강반 제도입니다. 거의 매달 응시하는 메데프 시험에서 제 위치를 확인하면서 내가 강반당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을 가지게 되어 공부를 하게 되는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당장 저도 3월 메데프에서 기대보다 훨씬 더 못 미치는 성적을 받았었고 강반이 되었을 때 demerit가 계속 떠올라서 공부에 박차를 가하게 되었고 강반을 당하는 것을 막아내었습니다. 언제나 상담을 받아주셨으며 면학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집중관리 기간을 도입하는 등 저같이 본인이 통제가 되지 않는 학생들을 위하여 적절한 통제를 걸어주시는 것이 정말 좋았습니다. 또한 국영수 세 과목 모두 질의응답이 가능하신 담임 선생님들이 계셔서 문제를 풀다가 궁금한 점이 생겼을 때 명쾌한 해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이 정말 좋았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당신이 지금 이 순간이 아무리 힘들어도 언젠가는 반드시 지나갈 것입니다. 그 순간에 다시 만난 당신이 웃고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건투를 빕니다.